사다리로. 아, 오늘은 구름 파스텔 타워를 해볼 거예요. 인기가 많더라고요. 어, 제가
근데 페, 펫파크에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도 되나요?
네. 자, 근데 제가 로블록스 진짜 왕초보여서 근데 제가 제 못하러 깼어요. 근데 여러분
근데 잘 안 보여요, 햇빛 때문에.
잘 보이는데. 우, 잘 보이는데 거짓말하는 엄마씨. 자, 제가 로블 진짜 왕초보거든요. 떨어지면은 바로 영상 끄도록 할게요.
근데 로블록스 누가 깔아줬어요? 엄마가 못하게 했는데요.
아빠.
아빠가 엄마 말을 안 듣네요. 우리 루루 잠깐 감상하실게요.
자, 저는 그동안 이걸 하고 있죠. 짠, 저.
펫파크에서 게임하지 말라고 데리고 왔는데 펫파크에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여러분, 근데 저 드디어 구독, 저 그동, 드디어 구독자가 여섯 명이 되었어요.
그렇게 좋아요?
참. 네. 좋죠, 좋겠죠. 저 여섯 명이에요, 이제 구독자가. 김도현에 열 명 넘던데. 잠깐 루루 감상하실게요. 전 그동안 많이 왔어요.
<laughs>
짠. 이 정도 나왔고요. 이게 근데 왕초보들이 하는 타워라서 이게 엄청 쉬워요. 떨어지면 바로 영상 끌게요.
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요.
가까이.
됐다.
자, 동그라미로 올라서 뿅. 근데 로브를 잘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, 이 세상. 오, 벌써 초록색. 얼마까지? <gasps> 이만큼 올라왔어요. 이게 제가 이거를 꼭 깨고 싶어. 아, 과연 모를까. 오, 여기다 친구가 알려줬네요. 전, 저 근데 이걸 되게 쉽게, 전 이걸 다섯 번이나 깨봤어요. 전 이걸 다섯 번이나 깨본 사람이기 때문에. <gasps> 피단다, 피단다. 자, 피단이, 어우, 괜찮아요. 피 많아요. 자, 이제, ዙ, zu, zu. 와우.
루루, 루루, 루루.
자, 엄마 이제 이거 자, 이렇게. 자, 지금 초록색까지 올라왔고요. 얼마 남았죠? 어! 깨겠는데요?
저 이거 깨겠는데요? 이야, 이게 왕초보들만 깰 수 있는 거예요. 고수들은 못 깨는 거예요. 고수들은 못 깨는 타워거든요, 이름이? 전 깰 수 있어요. 오, 벌써 이만큼 남았어요. 전 이거 깰 때까지 찍을 거예요. 떨어지면은 바로 끄고요. 오늘 영상은 좀 길어요.
엄마는 이제 루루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엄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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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면 이거 끌 뻔했는데요. 다행히 안 끌게요. 아, 엄마, 이건 나 꼭 깨고 싶어 보는 거다. 아, 잠깐 강아지가 왔어요. 아이고, 귀여워요.
아, 귀여운 강아지예요.
진짜 퍼건데요. 자, 곧 깰 것 같아요.
너무 귀여운 강아지예요. 아이고, 좋아.
깰 것 같은데? 헉, 진짜 곧 깬다. 곧 깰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많이 봐가지고요.
이 정도, 이 정도.
헉, 곧 정상이 다 와가요.
근데 로블록스 왜 하는 거야? 끌 거야. 꺼버릴 거야.
아니, 아빠, 곧 깨.
인, 인터넷 꺼 거야.
여기
아, 곧 깨. 우와, 깼어요, 여러분. 깼어요.
나야?
그럼 안녕.